10월 7일 사무엘하 17장 15절부터 29절입니다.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살까 하노라 하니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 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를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널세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치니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인을 잘못 만난 인생입니다. 귀한 삶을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가도 중요하지만 때로 더 중요한 것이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귀한 주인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은 더욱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히도벨이 극단적인 선택을 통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뛰어난 재주를 가진 사람이고 얼마든지 귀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그 자신의 연약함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가 만난 주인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어리석은 압살롬에게 삶을 의탁한 결과 오늘의 비극이 임하였습니다. 이 사람이 다윗을 섬겼더라면 어땠을까요? 이 사람이 더 귀한 주군을 만났더라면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앞에서 두 가지를 결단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직 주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온 우주의 가장 귀한 주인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온 우주의 창조주요 지혜와 권능이 무한하시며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신 귀한 주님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해 신실하듯이 우리도 신실하게 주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목회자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걸음에 목회자가 차지하는 자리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목회자가 약해지면 교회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목회자도 사람이라 부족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은혜로 주님의 교회와 성도를 바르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는 목회자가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